없습니다.
없으세요?
아, 지금은 없죠.
지금은 늘 없습니다.
네.
뭐 이래.
<laughs> 묘한 영.
<laughs>
그러면 그 뭐 김하늘 씨가 꼽는 최고의 남자 어떤 남자일까요? 이런 남자 만나고 싶다.
글쎄 너무 많은데 그냥 진심으로 <laughs> 저를 일직선으로 사랑해줬으면 좋겠어요.
쭉 한번 읊어보세요. 네.
좀. 그리고 좀 그런 거 좋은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그 사람이 좋아하는 책이나 음악이나 그 사람의 취미들을 제가 이렇게 배울 수 있고 그 사람의 인생을 배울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걸 저한테 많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아, 그럼 김하늘 씨가 생각했을 때 남자 이거는 절대로 용서가 안 된다. 이건 뭐 싹싹 빌고 어떻게 해도 용서가 안 돼. 그런 적 있어요?
저는 바람기 있는.
봐라.
그래서 저를 선택 안 하셨군요.
이게 보통 이제
아, 네.
<laughs> 바람기 있는 거는 왜?
<laughs> 아, 네. 근데 조금이라도 이제 다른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듯한 제스처조차 너무 매력 없어요.
아, 그러니까 모든 여자한테 다 잘해줘, 막.
예, 그러니까 약간 자기 관심 받고 싶어 하고 약간의 그런 제스처들 있잖아요.
네.
그 매력 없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싫어요.
매력 없어요.
그게 와닿네요.
뭐 어쨌든 우리 김하늘 씨는 어떤 남자보다도 사실은 뭐 여행, 책, 음악을 이제 좋아하신다라고
네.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뭐 그런 이제 김하늘 씨가 데뷔를 그 남자 때문에 했다 뭐 이런 소문이 있거든요.
아, 깜짝 놀랐다.
예, 예.
예. 예, 고등학교 때 제가 김성재 씨, 듀스의 김성재 씨를
네.
네네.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사실 저는 김성재 씨를 팬이 아니라 여자로 만나보고 싶었었어요. 1대1로 이렇게.
아,
<laughs> 그게 되게 강했었던 것 같아요. 좋아했는데 제 친구들이 다 아니까 어느 날 이제 김성재 씨가 나온 잡지를 가지고 오면서 옛다, 너가 좋아하는 이분이다 라고 해가지고
네네.
네.
이제 남자 가수니까 친구들이 막 모여서 막 멋있다고 막 이렇게 보는데 그분이 그때 스톰 의류 모델이셔가지고 그 밑에 이제 스톰 모델을 뽑는다
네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만나보고 싶어서. 아, 근데 사실 그게 쉽지 않잖아요.
네네.
예.
그리고 이제 근데 저희 학교에서는 제가 그래도 친구들 띄워주는 그래가지고요. <laughs> 친구들이 괜찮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예.
학교 다닐 때 실례지만 얼짱이었습니까?
아, 그때는 그냥 학교 예쁜 애들 많았었어요. 많았었는데 그냥 그래도 반에서 예쁜 <laughs> 축에 들었다. 아, 저 이런 말 하는 거 너무 싫어요.
아니 근데
아, 저는 친구들끼리는 되게 막 그래, 난 잘난 척을 하는데 이런 데서 그런 거 진짜 못하겠더라고요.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솔직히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 뭐
네.
네.
얼짱 이런 얘기를 들어봤습니까?
조금 예쁘장하다, 예쁘장하다.
조금 친구들 예쁘지 않아?
나는
예쁘장하다.
밖에 나가면 남자들은 박수 잠깐 쳐주고 선물 잠깐 뭐 주고 뭐 이 정도, 그냥 그 정도.
그 주고 잠깐
그 정도.
네, 잠깐.
따라다니고. 네, 예쁘장하다.
아, 뭐,
뭐 알았어요.
네.
무슨 느낌이 충분히 알겠습니다. <laughs>
얼짱이셨네요.
예, 얼짱이죠?
네, 네.
예, 예, 얼짱이셨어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응모를 했는데 당연히 연락이 안 왔어요. 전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고 말도 안 되는 거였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연락이 안 오고 1년 후에 이제 연락이 왔어요.
왜?
근데 1년 있다가 이렇게 갑자기 연락 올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가 2기인데 1기 때는 여자 모델을 안 뽑았대요. 남자 모델들만 뽑고 그때가 소지섭 씨랑 송승헌 1기 모델이셨고 그래서 2기 때 저를 이제 그 디자이너 하신 언니가 킵을 해놓으신 거예요.
네. 오. 그, 네네. 아.
그리고 1년 후에 이제 동사무소에까지 연락을 하셔가지고 제가 전화번호가 바뀌었는데
어머.
오.
그래서 스톰이라고 작년에 지원하지 않았냐고 그래서 맞다고 그러니까 언제 오디션 있으니까 꼭 오시라고 꼭 안 오시면 후회하실 거라고 그래서 제가 갔더니
네네네. 오. 이야. 그분이 동사무소 안 뒤졌으면 운명이 또, 그렇죠.
연락 안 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언니한테.
그죠? 어?
<laughs>
그러니까.
운명이 또 바뀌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부모님은 반대 안 하셨어요?
너무 좋아하셨어요.
왜 공부하다가 갑자기 모델 일을 하신 거니까.
근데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 않아서 <laughs> 뭐 그다지 뭐
<laughs>
네.
<laughs> 잘 됐다고 좋아하셨어요.
예.
<laughs> 네.
근데 원래 그럼 장래 희망이 뭐였습니까?
제가 장래희망 현모양처, 현모양처.
<laughs> 딱 내리 깔고 현모양처.
왜? 아, 야.
그러니까 뭔가 뭐 걸리닙니까 마음에?
웃기잖아요, 제가 현모양처.
왜 그걸?
제가 너무 웃겼던 게 고등학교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너 고등학교 1학년 때 장래희망 뭐라고 썼는지 아니?
네.
이러신 거예요.
네.
글쎄요, 선생님. 그랬더니 딱 제가 쓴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현모양처라고 써놨더라고요, 제가.
현모양처.
네.
현모양처가 제일 어려.